오빠, 나야. 잘 지냈어?
누구세요?
오빠, 나 오빠 너무 보고 싶은데 지금 나와줄 수 있어?
아이, 나 지금 못 나가. 무슨 소리야.
나 2년 동안 오빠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어. 오빠 안 나오면 나 옥상에서 뛰어내릴 거야. 나 한다면 하는 거 알지?
아니, 2년 만에 전화 와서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.
진심이야. 우리 헤어졌던 거기로 당장 와.
아이, 진짜. 아이, 짠해. 그렇게 전화를 끄는 그녀 너무 무서웠습니다. 만나면 또 무슨 봉변을 당할지 다신 보기 싫어요. 그런데 또 진짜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 정말 제가 안 나왔다고 저 때문에 죽을까 두렵습니다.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오싹한 연애 해보신 적 있나요?
어머어머.
웬일이니? 이 이후에 사연 남은 만남의 장소로 나가지 않고 다음날 걱정돼서 공중전화 몰래 전화를 해봤더니 구여친이 잠에 취한 목소리로 전화 받길래 다신 연락 안 했다고. 술김에 그냥 전화했던 걸로. 아니 근데 2년 뒤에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냐?
아, 이 사연의 주인공이 정말 누군지 궁금한데
이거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 줄 알아?
어떻게?
왼쪽 귀에다 귓속말을 했는데 잘 못 알아듣는 사람.
자, 귀 좀 봅시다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귓속말 해보면 다 압니다.
하나같이 지금 왼쪽에 다 마이크를 끼고 있어요.
예. 와, 이거 진짜 미션이다.
일렬로.
누굴까? 일단 내 앞에 있는 감독님은 아니신 것 같고.
카메라가 아닌가? 다른 스텝인가?
아니 우리 앵경제비 PD는 얼마 전에 둘째도 나오고 이랬는데 아니지? 어?
근데 아닐 수 있는 게 그때 전 여친이 그럴 정도였으면 분명히 저기다 한마디는 있었을 거야. 안경 벗어.
<laughs> 맞아.
맞대, 맞대.
맞아.
그러면 우리 앵경제비는 아닌 걸로.
데이트 폭력은 진짜 없어져야 됩니다. 데이트 폭력 이거 요즘에 좀 문제화되고 있잖아요.
그럼.
한번 얘기해 주시죠, 그 사례들을.
이 캐나다에서는 실연당한 여자가 구 남자친구에게 이메일을 937통을 주고 문자를 11,229건을, 음성 메시지를 117건, 손편지를 47통을 보내고 번호를 차단을 당해도 전화기 8대를 동원해가지고 와 이거는 뭐 첩보네.
아, 보통
에너지 드링크까지 마시면서 24시간 동안 전화를 해대면서 구남친은 일주일 동안 잠을 안 잤대.
이건 24시간 콜센터 서비스 아니에요?
어우. 그러니까.
그것도 교대로 돌아가는데 각자 집착하거나 난폭한 연예인 만나본 적이 있어요?
아유, 야, 이거는 잘 헤어졌다. 어우. 좀 살면서 여자한테 맞아본 적 있어?
여자한테.
타교사는 많이 맞아봤을 것 같은데.
아니지.
<laughs>
여자한테 나 맞을 짓을 안 하지.
나 지금 이거를 저기 <laughs> 내 옛날에 그런 적이 있어.
손찌검을 안 디야.
뭐 계속 나와.
너 빠른 29년생이지? <laughs>
이 정도면 70 아니야, 나이?
옛날에 친한 동생이, 내 동생이 친구 여자 친구 만나잖아. 나는 그래서 그런 적 있어.
이 정도면은 조상님 아니야?
나 이거 진짜 공감을 하는 게 잘해주고 올인하는 스타일이거든? 근데 그거를 보고 내 친구들이 야 이거 완전 장동민이 저승사자 만났네, 저승사자 만났어 이렇게 된 거야, 친구들 사이에서.
어.
근데 그거를 듣게 된 거야, 여자친구가. 그래가지고 내가 저승사자야? 내가 저승사자냐고 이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그런 의미가 아니니까 내가 너한테 충실하고 다 잡혀 살고 너한테 다 맞춰준다라는 의미야.
어.
좋은 의미로 얘기한 거니까 당연히 풀릴 줄 알았어. 말이 안 통하는 거 있지. 그러니까 내가 저승사자냐고 이거 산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? 이게 나쁜 뜻으로 한 게 아니라 이러이런 거라니까 해도 내가 화가 안 풀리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계속 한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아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화가 풀릴 건데? 그럼 내가 그렇게 다 해줄게. 그럼 한 대 맞아.
어.
된 거야. 나도 이제 짜증나가지고 나 맞으면은 진짜 풀어질 거야? 오해 안 할 거야? 했더니 어 그럼 내가 풀어줄게.
결국 손을 쓰고 싶었던 거네.
나는 이제 내 시뮬레이션 생각으로는 착 맞고 됐지? 어? 뭐 이러려고 그랬는데 풀스윙으로 날렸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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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싹 맞자마자 싹 맞자마자 이렇게 쓰러졌어.
<laughs> 어. 어.
여자친구가 이 앞에 서가지고 나한테 뭐라 얘기하는 거야.
어.
근데 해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
세게 맞으면.
아, 나 미치겠다.
와 이게 안 돌아오는 거야, 소리가. 처음 들리기 시작한 말이 아직 안 풀렸어. 한 대 더 맞아. 이 말이 처음 들린 거야. 지금 뭐 이 친구처럼 그래 네가 진짜 때리고 싶은 만큼 마음대로 때려. 네 기분이 풀린다면은 뭐 그래 상관없어 이래야 되는데 죽었다 깨어나도 두 대는 못 맞겠는 거야. <laughs> 내 신체 일부를 잃을 수는 없잖아. 어? 그래서 내가 거기서 됐어! 하고 갔어 그냥. 난 지금도 그날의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.
근데 이 여자는 술 취해서 그런 거잖아. 술 취해서 주사 부린 거잖아. 꽂혀서 그랬던 거고.
술 취했을 때 한번 얘기해 줄까?
<laughs>
어, 또 있어?
술 취했을 때?
와, 사연 계속 있어.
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그 여자친구랑 내가 아는 형 부부를 만났어. 술을 먹다 보니까 내 여자친구가 뻗었어. 나랑 친한 형도 뻗었어. 그래서 테이블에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.
어.
그리고 나랑 형수님만 살아남았어. 한 시간 정도 되니까 형도 이제 스물스물 일어나고 뭐 여자친구도 일어났어.
응.
그래가지고 이제 가자라고 해가지고 대리기사님 오셔가지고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저기 이렇게 취했던 사람이 너 왜 다른 여자랑 술 마셔?
어, 아.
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난 농담하는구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.
어. 어.
어 둘이 마셨어. 그랬더니 인정하네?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. 그냥 자고 있었으니까 내가 형수님이랑 그냥 마셨지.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. 그랬더니 이게 내가 이상한 소리야? 또 이제 올라오는 거지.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봐.
공략.
때리려고 해봐.
때려 또 하고
그럼 내가 이렇게 잡았어.
어.
어? 근데 또 이 손으로 이렇게 또 잡은 거야.
야이씨.
가지고 제발 좀 하지 마.
어.
제발. 앞에 대리기사님도 계신데. <laughs>
뭐 하는 거야? 대리기사는
다 보고 계시지.
그렇지.
그리고 내가 이걸 잡고 제발 좀 하지 마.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이랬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는 줄 알아?
어떻게 했어?
그런 걸 어디서 배웠는지 내가 손을 딱 잡으니까 박쥐를.
어?
진짜.
어. 그래가지고
어떻게 뭐 이거 맞았어? 이거 됐어?
그래서 오빠 코에서 이
원래는 여기선 이건데 이렇게 딱 잡으면 그 중국 영화처럼 딱 하면 대리기사가
그거지.
나는 예전에 막 그랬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. 자기 죽을 거라고. 어.
남자가
근데 그렇게 하고 죽은 사람 하나도 없어.
그래, 없다니까. 나 고등학교 때 인기가 너무 많았었거든. <laughs>
뭔 소리여?
아, 집중하고 있었는데 갑자기. <laughs>
그게 아니라, 아니 진짜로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내가 헤어지자고 했어. 그랬더니 그날 밤에 찾아온 거야, 우리 집 앞. 자기를 그럼 죽이고 가라는 거야. 자기는 나랑 헤어지면 못 산대. 날 죽이고 가라! 이러면서 막.
비겁한 변명입니다.
<laughs> 뿌리면 막심, 커피는 타지 마. <laughs> 그랬어. 성인이 돼서 <laughs> 연락이 온 거야. 자기 결혼식 사회 봐달라고. <laughs>
와.
거봐. 이렇게 난 너 없으면 죽을 거야 라고 했던 사람들 중에 진짜 그렇게 된 사람도 없거니와 그거는
아 진짜
에이 설마
설마 뭐.
그런 적이 있어.
또 있어? 여자친구가 도대체 몇 명이요?
계속 나와.
여자친구가 만나던 여자친구가 여자친구를 집에 데리고 갔는데 여자친구 만나잖아. 뭐 여자친구 집에 예전에 여자친구가 그래가지고 내 여자친구가 뻗었어. 파란만장했다 이거지. 이거는
지금 아, 이 진짜 또 있으면 진짜 인간도 아니여.
아,
이게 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는데 이 여자는 아까 그 삐소리야.
아 다른 여자입니다. 아 아니에요.
아니 난 다 헷갈려가지고.
나는 새로운 여자 이야기만 해요. 네? 돌려막기 안 합니다.
아 이거 돌려.
예, 아 돌려막기 아니에요.
예. 예.
새로운 여자.
미치겠다 진짜.
운전기사 일을 할 텐데 며칠 안 됐어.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 느낌을 알잖아. 집착이 너무 강하구나 라는 거가 딱 느껴지는 거야.
아 있지 집착.
뭐냐면은 이제 내 학원 버스 운전기사를 했는데 누구야 나오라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얘 여기 도착했는데 누구 나오라고 해서 안 나오면은 전화하고 이래야 되잖아. 내가 하루 한 8시간 정도 운전하거든? 전화를 안 끊어.
이래야 되는데.
전화를 못 끊게.
이래야 되는데.
계속 일도 못하게. 나 잠깐만 여기 저희 애기 어머니한테 전화 드려야 되거든? 안 돼, 안 돼. 뭐 하니까 안 되겠다 싶은 거야.
아.
그래서 내가 진짜 미안한데 그만 만나야 될 것 같다고. 내가 일을 못 하겠다고. 어? 그랬다 그랬더니 오빠 이거 전화로 이렇게 이별 통보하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마지막으로 얼굴 보고 얘기해.
이 말이 제일 무서운 말이야. 마지막으로 얼굴 보고 얘기해.
그래서 내가 알았어. 그럼 내가 가서 얘기하자 해가지고 일 끝나고 갔어.
어.
갔는데 오빠 오빠 하는데 갑자기 내 앞에 뭐가 툭 떨어졌는데 신발이야.
어.
위를 봤더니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. 난간에.
아, 싫어?
어, 실화로. 신발이 툭 떨어졌는데 아! 진짜 오빠 오빠 얼굴 봤으니까 됐어.
아유!
오.
진짜 다이하드 찍어 그냥 다이하드.
어.
브루스 윌리스처럼 난간에 앉아있잖아. 뛰어가고 점프를 해가지고 머리를 잡아.
밀었어.
<laughs> 내가 진짜 점프해가지고 머리랑 옷을 잡고 안쪽으로 떨어졌어. 어? 근데 걔는 왜 그래? 오빠 없으면 나는 사는 가치가 없단 말이야 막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났는데 어쩔 수 없이 알았어가 되더라고.
일주일 만났는데
알았어 제발.
헤어질래도 못 헤어지는.
달래기 위해서.
근데 내가 그런 경험을 몇 번을 하면서 한번 딱 끊었더니 절대 안 그러더라고.
근데 우리 프로에는 사연을 안 받아도 장동민 사연만이라도 충분할 것 같아.
맞아, 이게 끊는 게 중요해. 그냥 앞에 장동민의 어머어머 웬일이니 해줘.
어쨌든 이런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아. 데이트 폭력 이제 금지요.
맞아요.
아유, 어머어머.
금지예요. 웬일이니?
즐겨봐 E채널.